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랭크 연습 잘하고 계셨나요? 플랭크 일 분을 거뜬하게 버틴다는 전제하에 일 분씩 총 다섯 개의 플랭크 베리에이션 동작을 해서 오 분을 한번 채워볼 거예요. 한번 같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 분을 거뜬하게 한다는 전제하에서예요. 자, 플랭크를 딱 만들어주시고 첫 번째 동작은요. 엉덩이를 위로 쭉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후 낮추기. 어깨도 멀어지겠죠? 다시 그대로 팔꿈치 위에 어깨. 자, 요 동작 첫 번째 동작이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은 플랭크 자세에서 다리를 하나씩 이렇게 뒤로 뻗는 거예요. 근데 막 높이 드시는 게 아니고 내 뒤에 커튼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발끝으로 커튼을 살짝 들어 올리는 느낌. 다시 내려놓고 엉덩이 같이 올라가면 안 돼요. 커튼을 살짝 들어 올리는 느낌. 다시 내려놓고. 오, 되게 힘들죠? 자, 세 번째 동작은 무릎을 팔꿈치로 터치하고 뻗는 거예요. 물론 터치는 안 되지만 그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플랭크를 하신 상태에서 하나, 뻗고, 후, 뻗고, 후, 뻗고 이런 느낌. 몸통 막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몸통 완전히 고정. 자, 네 번째 동작은 가볍게 골반 기울여서 바닥에 터치 할랑말랑 끌어올리고 터치 할랑말랑 끌어올리고 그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하나, 후, 둘, 배를 쏙, 셋, 배를 쏙. 요거를 일 분. 네 번째 동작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은 가장 어려운 걸 해봐야겠죠. 팔꿈치 댄 자리에 손바닥 대면서 올라오고 다시 팔꿈치, 팔꿈치, 손바닥, 손바닥. 자, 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자, 보세요. 여기서 올라가고 올라왔죠? 내려갈 때 보세요. 내려갈 때 우, 이렇게 찌그러지면 안 돼요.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계속 유지하면서 올라올 때도 마찬가지. 가슴을 더 바닥으로 밀어내면서 슉 올라왔죠. 다시 천천히, 천천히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다섯 가지 동작을 일 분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주 무섭네요. 자, 빨리 시작을 해볼게요. 매도 빨리 받는 게 낫다고 빨리 해볼게요. 자, 일 분 스톱워치 설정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엉덩이 들었다 내렸다예요. 자, 준비 시작! 들었다 후, 배에 힘. 둘, 팔꿈치 위에 어깨. 셋, 엉덩이 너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쭉 끌어올리고 배에 힘주면서 내려오세요. 다시 쭉 엉덩이 끌어올렸다가 복부를 쏙 끌어올리면서 올라가고 후 내려오고, 마시는 숨에 꼬리뼈를 천장으로 내쉬면서 후 쭉 올라왔다가 후 몇 개 한지는 저도 몰라요. 이십 초 남았어요. 끌어올리고 까치발 계속 들고 계셔야 돼요. 까치발. 허리 꺾이지 않도록 또는 배가 훅 나오지 않도록 쭉 올라오고 후 올라오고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하셔도 돼요. 저랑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일 분만 맞춰서. 일 분이 왜 이렇게 길죠? 끝났다. 후. 좋아요. 자, 이제 두 번째 동작 바로 가볼게요. 자, 플랭크에서 준비하세요. 자, 플랭크에서 딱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그쵸? 사실 숫자 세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일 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후! 엉덩이를 들지 마시고 후! 마시는 숨에 천천히 들고 후! 어깨가 바닥을 밀어내야 돼요. 쭉 끌어올리고 후! 골반 높이까지만 후! 내쉬는 숨에 배꼽을 쏙 집어넣어요. 쿵 떨어지지 않게, 쿵 내리찍지 않게 천천히 천천히. 일 분 왜 이렇게 길어? 후, 후, 어깨 바들바들. 후, 십 초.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와, 끝났어요. 어, 열나. 어, 어, 세 번 더 해야 돼요, 여러분. 후, 호흡 가다듬고. 자, 준비해보시고 플랭크에서 기다리시면 제가 스톱워치 바로 킬게요. 자, 플랭크 만드셨죠? 저만 하고 있는 거 아니죠 또? 시작! 하나, 둘, 셋. 무릎 보고 가운데 봐요. 무릎 보고 가운데. 다리랑 머리만 움직이고 나머지는 스톱!
마시고 마시고 쭉 당겨오세요. 팔뚝 쪽으로 쭉 당겨오고 후, 쭉 당겨오고 후. 배랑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요. 점점 느려지는 건 기분 탓이겠죠? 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언제 끝나? 이십 초. 후. 어깨 밀어내세요. 후. 점점 말이 없어질 거예요, 제가. 어, 끝났어. 어. 아, 진짜 힘들어. 아, 진짜 힘들죠, 여러분. 자, 호흡을 충분히 하시고 바로 네 번째 <laughs> 넘어갈게요. 자, 벌써 겁이 나네요. 자, 네 번째도 비교적 쉬운 거예요. 골반 기울였다가 플랭크 만드는 거. 자, 일 분 가볼게요. 준비. 준비하셨죠? 시작! 하나, 둘, 쫀득하게 기울이고 훅 끌어올려요. 기울이고 까치발 들어줘야 돼요. 기울이고 훅, 기울이고 훅. 쭉 닿을랑말랑. 골반이 바닥에 닿을랑말랑 훅. 복부를 올려주기. 어깨 계속 찌그러지지 않게 밀어 내셔야 돼요. 발이 계속 움직일 텐데 조금 이렇게 재정비 해주시면서 하셔도 돼요. 마시고 마시고 배를 계속 끌어올려요. 마시고 복근이 쓰이는 게 더 많이 느껴지시죠? 사 초. 다 왔어요. 어, 누구보다 빠르게 돌아오기. 후. 자, 여러분, 이제 하나 남았어요. 하나. 어, 아, 죽을 것 같아. 자, 이제 다섯 번째 동작이 진짜 고비네요. 자, 우리 힘내서 열심히 하고 다섯 번째 동작 나는 너무 힘들다 하시면 진짜 천천히 하셔도 되고 일 분 안에서 조금씩 쉬셔도 돼요. 자, 그래도 언젠가는 끝까지 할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동작 빨리 가볼게요. 자, 플랭크 준비 딱 하시고 일 분 갈게요. 시작! 하나, 손바닥, 팔꿈치, 팔꿈치, 바들바들 정상이에요. 여기서 더 밀어내요. 다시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오른손 밀었어요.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이번엔 왼손부터 밀어볼까요? 하나, 후. 왼 팔꿈치 접고 접고. 한 번 더. 둘, 슉. 어깨 더 밀어내요. 천천히 돌아오고. 복부에 힘, 가슴도 힘. 다시 돌아가고. 밀고, 밀고, 돌아오고. 팔 근육이 굉장히 많이 쓰이고요. 가슴 근육도 많이 쓰여요. 끝났대요. 오, 와, 와, 진짜 죽겠어요. 여러분 다 따라 해보셨나요? 진짜 저만 했던 거 아니겠죠? 저 그럼 약간 억울해요. <laughs> 어쨌든 언젠가는 진짜 저와 함께 오 분을 꽉 채워서 플랭크 베리에이션을 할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우리 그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오래오래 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